네, 예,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허광한 배우님, 키요하라 카야 배우님, 후지이 미치히토 감독님이십니다. 네, 통역분들 계시면, 네, 그러면 관객분들께 첫 인사 할 텐데요. 한국 관객을 만난 소감 첫 인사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허광한입니다. 잘 부탁해요. 啊，很谢谢你们今天来看电影，电影好看吗？啊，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었나요?
太好了，대박。 <laughs> 啊，希望你们喜欢这部电影的话，真的可以多多帮我们支持跟分享，谢谢你们今天来，谢谢。
이 영화 좋아하시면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키요하라카야입니다. 잘 부탁해요. <laughs> 今日は皆さんに会えて本当に嬉しいです。この映画が皆さんにとって大切な存在になることを願っています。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안녕하세요. 키요하라 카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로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가 여러분들께 소중한 존재로 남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후지이 미치히토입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監督として、この映画を作って大好きな韓国でこうやって映画を届けられることを本当に光栄に思っております。短い時間ですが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네, 안녕하세요. 후지이 미치히토입니다. 감독으로서 영화를 만들어서 이렇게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한국의 영화를 가지고 올 수 있게 되어서 매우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방금 영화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영화에는 굉장히 멋진 풍경과 장소들이 많이 나옵니다. 여행해보고 싶은 그런 장면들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배우분들과 감독님께 만약에 여행객으로 한국에 온다면, 지금은 이제 프로모션 때문에 왔지만 순수한 여행객으로 한국에 온다면 가장 가보고 싶은 장소나 뭐 먹어보고 싶은 음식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 한번 예, 여행이 담긴 이 영화의 주연 배우와 감독님이시니까 예, 그런 부분 한번 살짝 여쭤보겠습니다. 허광한 배우님부터 네, 순서대로.
啊，因为之前蛮想去济州岛的，对，所以如果有机会可以到济州岛去，可能享受一下，或者是去爬爬山，感觉还不错。那吃的话，最近好像有点迷上吃那个腐饭，就是솥밥，솥밥啊，맛있어요，맛있어요，진짜 맛있어요。
제가 전부터 제주도 계속 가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제주도에서 힐링한 시간 보내고 그리고 등산도 좀 하고 싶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빠져있는 음식은 솥밥입니다.
네, 솥밥, 예, 솥밥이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うん、うん。そうですね。韓国に来るのは2回目なんですけど、観光をしたことがないので、なんかこう、いわゆる観光地みたいなところで、いっぱい食べ歩きをしたいです。はい。
네, 한국에는 두 번째인데요. 제가 관광으로 온 적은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정말로 관광을 할 수 있는 곳으로 가서 많은 것들을 먹으면서 돌아다니고 싶습니다.
네, 감독님께서는 예전에 신문기자 개봉 당시에도 이제 내한을 하신 적이 있으신데, 네, 한국에 요번에 오셨을 때 아니면 또 여행으로 왔을 때 가보고 싶은 장소, 예, 음식.
クアンハンと一緒なんですけど、僕は楽園の夜っていう映画が大好きで、その映画でチェジュ島が出てきた時にここに行ってみたいなっていう思いがすごいありました。あと、普段こうやって仕事で来る時ってあまりこう、そう家庭料理を食べることがないので、家庭料理を食べてみたいなと思います。
네, 허광한님의 대답과 마찬가지로 저도 낙원의 밤이라는 작품을 좋아해서 제주도에 꼭 가보고 싶다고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평소에는 일로만 한국에 와봤기 때문에 서울에서 정말로 집밥, 가정 요리를 먹어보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저희가 무대 인사를 마무리하기 전에 배우분들과 감독님의 친필이 담긴 사인 포스터를 한 분당 한 분씩 추첨을 통해서 선물로 드리고 가겠습니다. 감독님부터.
E の11番。
E의 11번입니다. E 11번.
예, 21번, 예, 손 들어주시면 저희 스텝이 포스터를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예, 직접 다 사인하신 포스터고요. 예, 좋은 추억으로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키요하라카야 배우님.
C の14番。
C의 14번. C 14번.
C의 14번 계신가요? C의 14번.
C. 오.
네, 손 들어주시면 예, 포스터를 드리겠습니다. 예, 잘 간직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허광한 배우님, 예, 좌석 추첨해 주시기 바랍니다.
是 B13， 13번 B B13秒。
B13, B13이요.
B13번. 네네.
啊。
다들 앞에서 많이 뽑히셨는데요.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끝인사 하기 전에 저희 너무 꽉 채워주신 이 관객분들과 저희 기념사진 한 컷 좀 찍고 가고 싶은데요. 객석 배경으로 저희가 사진을 좀 기념으로 찍고 싶습니다. 혹시 휴대폰 다 갖고 계신데 후레쉬를 좀 켜주실 수 있으신 분들은 후레쉬를 켜주시면 저희가 함께 예쁘게 사진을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배우분들과 감독님은 객석 배경으로. 네, 조금 살짝 이렇게 앉아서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려우시면 서서 찍겠습니다. 네네, 서서 찍겠습니다. 그러면 너무 가까이 가시고, 네. 하나, 둘, 셋 할까요? 하나, 둘, 셋. 청춘 화이팅! 됐나요? 한 번 더 할까요? 됐습니까? 네, one more time. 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청춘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앞에 보시고, 네네. 마지막으로, 네, 가시기 전에, <laughs> 네. 그냥 가면 또 너무 아쉬우니까 마지막으로 끝인사 짧게 한마디씩 하겠습니다. 네, 허광한 배우님부터 짧게 한마디씩.
因为我觉得这部电影它不光是青春爱情故事，它还有一个很成熟的灵魂在里面，所以请多多分享给你身边的好朋友们。然后，我觉得希望你们看完这部片可以带走一些就是属于自己青春时的时刻，然后带着这些东西继续踏上你的旅程。这样，谢谢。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영화는 그냥 청춘 로맨스라는 영화 아니고요. 안에서 보면 성숙한 어른의 영혼도 가득한 영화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 보면서 옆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추천해 주시고요. 그리고 보고 나서 청춘 기억을 가득하고 여정을 계속 지속했으면 좋겠습니다.
はい、今日は短い時間でしたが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この作品が今日来てくださった皆様にとって愛すべき存在になることを願っています。ぜひ何度でも劇場で楽しんでください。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이 작품이 여러분들 속에서 아주 어떤 사랑스러운 존재로 남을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번 극장에 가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はい、短い時間でしたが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の映画は多分2回目を見るとまた感じ方が違う映画になっていると思いますし、たくさんの方と、映画を見てぜひ広めていただければと思います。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짧은 시간이었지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두 번째 보게 되면 또 전혀 다른 느낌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많은 분들과 함께 보시면서 이 영화를 널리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 인사하고 퇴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퇴장하겠습니다. 박수로 예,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